저 참새지? 와, 씨. 야, 참새 뜯어먹고 있는 거야, 지금. 황조롱이가. 우와, 와, 씨. 어머, 오, 되게 잔인하다. 되게 잔인해. 어, 너무 잔인해. 이쁘게 생겼는데. 어우, 저봐. 어, 어?
아, 열지 마.
아, 갔어.
뭐 하는 거야?
갔어, 갔어. 아, 선명하게 찍으려고.
아니, 뭐 하는 거야? 아까 저기 방송하기 없어.
오, 날아간다, 날아간다.
아.
어, 날아갔어.